자, 55번에 그래프 있고 합성함수 되어 있는 거 극한값 찾는 거지, 맞지? 합성함수가 분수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그 우리 분수 유리함수 가지고 극한값 찾아서 합성해주는 거라 문제잖아, 맞지? 일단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부터 f의 f t 플러스 1분의 2t 마이너스 1 요거를 t를 무한대로 보내는 얘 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limit t가 이번에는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f의 f t 플러스 1분의 t 플러스 3이다. 그래프는 이 친구 두 개를 빼주라 했네, 맞지? 오케이. 자, t는 무한대로 가는 게 누구한테 걸린다고? 이 안에 있는 이 친구한테 걸린다. 얘한테 걸린다고, 얘한테. 그래서 얘의 값을 우리는 뭐라 해줄까? T 써서 x를, 아, x 말고 저거 k라 해줄, 뭐 k든 y든 뭐 얘기해줄게. k라 해줄까? 그냥 즉 k야. 누구? T 플러스 1분의 2t 마이너스 1은 2의 t 플러스 1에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3 해줘야 되지, 유리함수. 그러면 얘는 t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2가 되고, t의 값에 따라서 나오는 k 값을 여기 넣어줄 거잖아, 맞지? 마이너스 1, 2, 2고 마이너스 1 점근선으로 음수니까 여기랑 여기 그려져. 0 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지나가겠네. 자, t 어디로 간다고? T가 무한대로 가네. 즉 여기가 t축이잖아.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 그래프는 어디로? 2를 향해서 다가가는데 2에서 밑에서 올라가니까 얼마? 2의 좌극한을 보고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지. 자, 보자. 이 친구가 2의 좌극한이야. 2의 좌극한 F에서 보자 한번. 2의 좌극한 F에서 보자. 0으로 가는데 0의 뭐? 0의 우극한이지. 위에서 오니까. 그럼 0의 이 친구는 다시 0의 우극한이 다시 한번 더 계속 합성돼야 되잖아, 맞지? 그래서 0의 우극한 얼마? 1 되겠네. 얘는 1이 되고. 자, 여기 얘는 m이라 할게. T 플러스 1분의 t 플러스 1 더하기 2니까 얘는 t 플러스 1분의 2 더하기 1이라서 마이너스 1과 1에서 플러스 2니까 요렇게 요렇게 가는 애지. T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번엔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얘한테 지금 적용이 되는 거야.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는 그래프가 이쪽으로 어디? 1로 다가가는데 1의 좌극한이겠네. 그러면 얘의 값은 1의 좌극한이 f에 영향을 준다고. 가자. 1의 좌극한이니까 4를 향해서 오는데 아직 한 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얘도 4의 좌극한이야. 4보다 밑에서 오니까. 그러면 이만큼 4의 좌극한이 또 그 다음 합성이 됐다. 맞지? 4의 좌극한 어디로 온다? 5를 향해서 오겠네. 엄밀히 따지면 5의 좌극한이지만 이제 최종적인 답이니까 얼마라고 얘기해주면 돼? 5라고 얘기해주면 되지. 두 개 빼니까 얼마? 마이너스 4가 되겠네.